여기 손목이 접히는 부분 있죠. 이 접히는 부분에다가 테이핑을 가볍게 올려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안녕하세요, 체조쟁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바로 손목, 손목을 치료하는 방법은 병원으로 가보시고, 저는 오늘 소-, 운동을 하면서, 맨몸 운동을 하면서 손목이 약하신 분들 손목 테이핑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평소에 운동을 즐겨 하시는 분들 중에 손목의 통증이 조금 부담이 되시고, 어, 통증을 없애기 위해서 손목 아대를 많이 사용하시고 계실 거예요. 저는 손목 아대를 사용하지 않고 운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대에 대해서 뭐 좋다, 나쁘다 라고 말씀드리기보다는 운동선수들이 가장 많이 하는 이 테이핑을 가지고 손목에 어떤 식으로 테이핑을 하는지 손목 테이핑 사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테이핑은 스펀지, 스펀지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잘 늘어나기도 하지만은 늘어나는 만큼 쉽게 끊어져요. 이렇게 스펀지 테이핑은 기본 테이핑을 하기 전 기초 테이핑으로 많이 활용을 합니다. 스펀지 테이핑만을 가지고는 통증을 없애기에는 조금 강도가 너무 약해요. 방금 보여드렸던 테이핑, 지금 이 테이핑 같은 경우는 천? 이렇게 약간의 힘을 이용하면 쉽게 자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러 부위에 테이핑을 할 수가 있지만 오늘은 손목에 테이핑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합니다. 방법은 이런 식으로 손목에 자기가 아픈 부상 부위의 손목에 이렇게 얹고 이렇게 감으면 돼요. 음, 이렇게 이렇게 감고 스펀지 같은 경우는 툭 뜯으면은 이렇게 딱 달라붙어 있어요. 손목에 땀이 좀 많이 나시는 분들, 특히 이제 여-, 날이 더워지는 여름이 오면 여름에 운동할 때 손목에 땀이 많이 찬다, 그러신 분들은 기본 테이핑을 하기 전에 스펀지 테이핑을 한번 하고 이 위에 이런 식으로, 예, 감아주면 됩니다. 감아주면 이렇게.
감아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감으면 끝이에요. 끝. 음. 지금 이쪽 손목보다 지금 여기 테이핑을 감지 않은 쪽 손목이고 이쪽은 테이핑을 이제 감은 손목. 가동 범위를 조금 줄여서 손목에 일어나는 부담을 조금 줄이는 효과를 가지고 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쉽게 끝날 거였으면 제가 알려드리지 않죠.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스펀지 테이핑은 아무렇게 감아도 상관이 없어요. 왜? 압박을 주면은 끊어지기 때문에. 문제는 이 테이핑이에요. 기본 테이핑은 잘못 감게 되면은 근육들을 힘을 못 쓰게 만들어요. 너무 압력을 가해서 손목을 제대로 꺾지도 못하고, 그리고 손가락을 제대로 필 수가 없어요. 손목 힘을 꽉 닿으면 이 손가락에 힘을 쓸 수가 없어요. 테이핑은 부상을 예방하려고 하고 있는데 너무 과한 테이핑을 하게 되면 심한 압력으로 인해서 오히려 손목이 더 부담을 줄 수가 있거든요. 어떤 힘으로 당겨서 감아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좋은 건 여러 번 착용하면서 힘이 잘 받고 자기한테 제일 편안한 느낌을 찾는 게 제일 중요해요. 자, 제일 먼저 테이핑을 이렇게 기본적으로 한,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만 가볍게 뜯고 자기가 테이핑을 하려고 하는 손목을 이렇게 수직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손가락은 펴주셔야 돼요. 왜냐면 굽혔다가 테이핑을 하고 피려고 하면 손가락이 안 펴져요. 그래서 손가락은 최대한 펴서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손목이 접히는 부분이죠. 이 접히는 부분에다가 테이핑을 가볍게 올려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그럼 얹어졌죠? 그리고 엄지손가락이든 뭐 다른 손가락이 껴서 테이핑을 늘린 다음에 가볍게 당겨주는, 주름이 생기지 않는 정도의 힘으로 가볍게 당겨주면서 어, 다시 얹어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붙이고. 그렇죠. 그리고 다시 가볍게 당기고 얹어주고. 그리고 이쯤에서 이제 해서 이렇게 딱 붙이면 끝. 처음에 붙였던 위치에 정확하게 붙여서 테이핑의 힘이 제대로 손목에 전달할 수 있게끔. 자, 이런 식으로 보이시나요? 손목. 음.
보이시죠? 이렇게 이제 손목에 테이핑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어요. 근데 처음에는 조금 힘들 수가 있어요. 왜? 길이가 정해진 게 아니라 테이프를 늘리면서 붙여야 하기 때문에 테이핑이 손에 아직 안 익을 수도 있어요. 테이핑을 많이 떼고 붙이고 연습하다 보면 쉽게 적응이 될 거예요. 한쪽은 스펀지 테이핑을 이용해서 붙여보고 한쪽은 그냥 테이핑만 이용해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빨리 끝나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스펀지 테이핑을 하지 않고 그냥 테이핑만을 감는 방법을 저는 조금 더 추천을 드립니다. 그 이유는 스펀지 테이핑은 이게 안에가 지금 접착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게 나중에 땀이 조금 나고 이러면 이게 막 돌아가기도 하고 말리기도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말릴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 제일 처음에 지탱해줬던 테이핑의 역할이 이제 조금씩 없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스펀지를 한 테이핑 방법보다는 그냥 테이핑만 한 방법을 추천을 드려요. 여기 보시면 그냥 테이핑만 찬 곳은 어떻게? 딱 정확하게 접착이 돼서 떨어지지가 않아요. 밀리지도 않고 떨어지지도 않고. 그리고 링이나 철봉에서 펄스 그립으로 연습하시는 분들 손목 엄청 아프죠? 그러시는 분들은 손목에 테이핑을 하시고 그립을, 펄스 그립을 연습하시면 손목에 부담이 거의 없어요. 지금 했던 테이핑 방법보다는 조금 더 느슨하게 이 테이핑이 얼마나 빨리 할 수 있는지 익숙하게 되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준비 시작! 끝! 편하죠? 자, 마지막으로 이 테이핑의 장점과 그리고 단점에 대해서 제가 가진 개인적인 생각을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단점은 한번 붙였다가 떼면은 잘 붙지가 않아요. 그래서 한번 감을 때 잘 감아야 하고, 일회성인 만큼 다른 손목아대에 비해서 반영구적이지 않아요. 가격적인 부분에서 조금 부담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장점은 위생적이에요. 위생적이에요. 일회성이기 때문에 금방 쓰고 그냥 풀어서 버릴 수가 있어요. 빨래 할 필요 없고 냄새 안 나고, 맞죠? 손목에 땀 나는 분들 손목 안에 냄새 안 맡아보세요. 냄새 엄청 나, 많이 난단 말이에요. 냄새 안 나고 위생적이고, 그리고 한 가지 좋은 점은 까지거나 뭐 아니면 피가 난다 뭐 그럴 때 반창고 <laughs> 대용으로 어 조금 효율적으로 쓸 수도 있고, 테이핑을 한번 써보면 손목아대는 이제 못 써요. 못 쓸 거예요. 만약에 테이핑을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굳이 이 스펀지 테이핑은 안 써도 돼요. 이건, 이건 없어도 되니까 어, 내가 만약에 땀이 너무 많이 난다 그런 스타일이다 하시는 분들은 스펀지 테이핑까지 같이 구매해서 써보시면 되고, 땀이 별로 안 나는 스타일이다 그냥 요거 하나 사가지고 들고 다니시면서 운동하시는데 한 두 번, 두 바퀴 아니면 한 세 바퀴 정도 테이핑 하시고 운동해 보시면 손목 통증을 가지고 계셨던 분들이 효과적으로 운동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아프지 말고 즐겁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운동하십시오. 감사합니다.